안녕하세요.
비치 사운드.
아니 뭔 애들이야 방. 아.
창에다가
방 둘이야 방 둘.
미션 실패.
아 게임 왜 이렇게 갑자기 빡세졌지? 무슨 이유일까? 게임이 갑자기 왜 이렇게 어려워진 것 같지?
갑자기?
하나 지른 거지.
방금 보고 상거리
아니 뭐야? 언삼 스나이스 하예준.
픽죠. 다리밑 다리밑.
다리밑이야 다리밑.
언더 질러요. 언더 질러, 언더 질러.
우리 언더 질렀어. 우리 언더 질렀어. 기다려봐. 와 뭐야?
아니 형 다리 미닐 수 있어.
야 근데 다리밑이 있는데 어떻게 센칠에서 언더를 보냐?
본거 아니야 지나가.
진아랑 볼 수가 없는데?
네, 3등락 시클.
모나리자. 아.
모나리자.
어디야?
다운 다운.
나이스.
나이스야.
삐쿠스나 나이가 좀.
폭!
아 씨발 아 방폭대기네 이 새끼.
방기동 폭.
아재
기다려봐. 아니 아다리 뭐야 진짜? 아니 절대 핵의심하는 거 아닙니다. 절대 핵의심하는 거 아니에요. 봐봐 핵 아니라니까. 아니 아까 언더 본 게 존나 레전드네. 뭐지?
레드팀 승리.
핵 아니겠지? 이야 우리 말레미! 아 오늘 진짜 기분 존나 째진다 진짜. 아 핵 아니겠지. 오늘같이 기분 좋은 날 설마 핵 만나겠냐. 핵 아닐 거예요. 예, 부캐일 거예요 부캐. 안녕하세요.
방낚시.
숙주나물. 바로 <laughs> 이제 바로 로그아웃 됐는데? 뭐하냐 이 새끼? <laughs> 그렇구나.
그거 좀만 기다려주지. 그것만 째면 됐어.
그만큼 관심 없으신데? 아니 말 없는데 신사 갈 정도로 관심 없는데 왜 방송을 왜 보고 있었어요? 신기하시네. 아니 그냥 귓말에 관심 없는데 방송을 왜 들어오고 오셨냐 이 말이죠. 신사 해놓고. 번호가예요? 님 본캐 있어요? <laughs> 진짜 역겹다 진짜.
뻥박, 뻥박, 뻥박.
아 핵핵거릴 거 아는데 제접한 거 온 거예요? 긴말 받았는데? 존나 신기하네.
리벤지 샷. 미션.
아니야 나 라플 듣게.
아니, 43%에 평균 600인데? 물론 1년 전이긴 하지만. 아, 근데 님 논리가 존나 웃긴 게, 유튜브 마냥 핵핵 될까봐 친삭했다. 근데 방송 와서 해명 왜야? 서든 튕겼다면서. 그 상황에 딱 튕기고, 딱 튕기고. 51%가 무슨 상관이? 예? 난 너무 신기한데? 아니에요. 제가 죄송해요. 핵 아니라 생각할게요. 아니, 님 디코 아이디 뭐예요? 아, 네. 무슨 상황이라는 거예요? 네, 기다렸는데. 진짜 한 30초 뒤에 제가 귀 다시 하니까 귀 했는데, 로그아웃이던데, 이미? 그래요? 네.
DJ 두치와꾸고님 별풍선 10개 더 주세요 뿌잉.
네, 감사합니다. 아니, 이게 근데, 네. 네. 아니, 그니까, 아니, 형님, 제 말은 뭐냐면, 그 타이밍이 신기하긴 한데, 이제, 타이밍이란 자체는 어쩔 수 없는 거 알아요. 튕긴 것까지는 제가 뭐, 억까하려면 억까할 수 있죠. 그건 말이 안 되고, 솔직히 뭐, 튕긴 거 믿을게요. 근데, 친삭을 하셨잖아요, 일단. 맞죠? 친삭을 하셨다는 것 자체가 그냥 저랑 애초에 그냥, 뭐, 님이 핵이고 자시고 얘기를 하고 싶지 않다는 뜻 아닌가요? 네. 그게 아니라, 왜 친추 걸었냐, 이런 말도 없고, 형님이 일단 저는 로그아웃 되고, 그러고 나서 방송을 채팅을 하셨잖아요. 네. 네. 제 방송을, 저랑 게임하고 있을 때 방송을 왜 보고 있었어요? 그냥 켜놨다고요?
네. 네. 아니, 님을 핵을 단정 짓는다고 해서 제가 남을 것도 없는 건 맞아요. 핵이 아닌 사람한테 핵을 단정 지어서 뭐해요, 제가. 아, 그럼 게임하는 거 한번 보여주실래요, 형님? 아니, 무음야마 같은 건 당연히 타시죠?
무음야마는 잘 못해. 타긴 타는데 잘 못 타요.
아, 한 번만 해보실 수 있나요? 무음야마는 가능해요, 무음야마? 무음야마?
무음야마요?
네.
무음은 잘 못하기는 하는데.
점먹기 아닌데. 그래요? 타시네. 클린. 핵 아닌 것 같은데, 이 사람? 오케이, 일단 게임 한두 판만 보여주세요, 형님. 옳다다, 나랑 만났다. 아, 나 진짜 중립적으로 한번 봐볼게. 아, 이때까지 했던 행동은 존나 의심되긴 한데, 그래도 자기가 끝까지 아니라고 하시니까. 억울하다고 하시니까. 야, 총 잘 쏘는데? 근데 이 사람 존나 핵의심 많이 받을 만하다, 근데. 원격만 받아놓고 가실 거죠?
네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